안녕하십니까. 머물고 싶은 공간을 시공하는 대전 가나안 인테리어입니다. 추웠던 겨울이 지나고 포근한 봄이 선뜻 찾아왔습니다. 많은 분들이 봄을 맞아 집안을 새단장 하시는데요. 가나안 인테리어에서 집안 분위기를 산뜻하게 바꿔줄 인테리어 소품들을 몇 가지 추천해드리고자 합니다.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화사한 컬러와 플라워 패턴 디자인으로 봄 느낌이 나는 비비드 쿠션입니다. 쿠션 같은 패브릭 소품들은 저렴하면서도 집안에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소파나 의자에 쿠션을 두시면 분위기를 좀 더 산뜻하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은 이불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. 프리엘르 사계절 차렵 이불입니다. 이 제품은 깔끔한 디자인에 부담 없는 컬러로 침실 분위기를 산뜻하게 바꿔줍니다. 겨울 내내 썼던 무겁고 두꺼운 이불은 이제 그만 넣어두시고 봄 느낌 물씬 나는 이불로 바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봄이 온 것을 가장 먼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? 바로 꽃일 겁니다. 꽃만큼 계절 분위기를 잘 내어주는 소품은 없을 겁니다. 소프트 튤립 조화 제품은 생화같이 생생하고 화려한 색감이 돋보이는 제품입니다. 생화가 가장 좋겠지만 관리하기 힘들다는 단점이 있으니 인테리어 소품으로 생화 못지않은 이 제품을 가지고 집을 꾸며보시면 좋겠습니다. 다음으로는 꽃을 담아둘 꽃병 추천드리겠습니다. 까르다 모던 컬러 도자기 화병은 심플하면서도 모던한 느낌의 꽃병입니다. 집안 어디에 두어도 무난하게 잘 어울릴 디자인인데요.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화려한 색의 꽃은 흰색 꽃병에, 차분한 느낌의 꽃은 색이 있는 꽃병에 두시면 더 잘 어울립니다. 이번에는 조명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. 비오자 라탄 조명은 밝고 따뜻한 느낌을 주는 조명입니다. 라탄은 나무 재질 특유의 느낌이 살아있는 소재인데요. 겨울 내내 느끼기 힘들었던 싱그러운 자연의 느낌을 느껴볼 수 있는 제품입니다. 거실이나 주방에 조명을 설치하시면 분위기가 한결 더 따뜻하고 아늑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소품은 손쉽게 집안을 연출할 수 있는 액자입니다. 핑크 블라썸 멀티 컬러 유화 액자인데요. 화사한 핑크빛 파스텔 컬러가 시선을 사로잡는 소품입니다. 마치 갤러리에 온 것처럼 집안 분위기를 화사하고 고급스럽게 바꿔줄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봄 분위기를 내어줄 수 있는 인테리어 소품들을 추천해 드렸는데요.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설레이는 봄을 꾸미는 대전 가나안 인테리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